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기티비의 김정기입니다. 오늘 직필직설의 주제는 선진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입니다. 한 시대를 발전시키고 이끌어 가려면 그 시대를 지배하는 시대의 정신이 바탕을 이루어야 합니다. 시대정신은 곧 국가와 국민을 결속시켜가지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며 정신적 지표이기도 합니다. 지 이십 시대를 맞아 우리나라의 선진화를 이끌어갈 진정한 시대 정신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오래전부터 이 문제에 깊이 천착해왔습니다. 초기 유럽 산업혁명의 주도국이었던 지 세븐 국가들이 오늘날까지 세계 경제를 지배하고 있는 이면에는 서구 자본주의 정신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기독교 정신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기독교는 로마 가톨릭, 신교, 정교 등으로 유럽 전역의 시대 정신을 이끌어온 지 참 오래되었습니다. 구약을 공유하는 유대교, 이슬람교 등을 포함을 하게 되면 중동 지역까지도 그 영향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초기 해양대국이었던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중남미 전역과 필리핀, 마카오 등 식민지에 카톨릭을 보급을 했고요. 프랑스 역시 산업화 이후에 아프리카와 아시아 지역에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카톨릭을 보급을 했습니다. 영국은 산업혁명 이후 세계 곳곳에 식민지를 건설을 하면서 개신교를 세계로 전파했습니다. 현재 기독교는 세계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인 이십억 이상이 신봉하는 가장 영향력이 있는 종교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천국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선택된 소수죠. chosen few라고 합니다. 소수가 되기를 바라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불안과 염려를 해소하기 위해서 열정과 긍정적인 자아관을 가지고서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 도전 정신을 키웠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서구 자본가들의 정신적 바탕을 이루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 정신에서 파생된 서구 자본주의 정신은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끊임없는 변화를 추구하면서 혁신과 개혁으로 발전해 나가면서 할 수 있다 해서 뭐든지 한다는 실용주의 정신으로까지 확대가 되었던 거죠. 다음으로 기독교인들은 어려서부터 한편의 대서사시라고 할 수 있는 성경, 바이블입니다. 성경을 읽고 자라면서 평생을 성경과 함께하면서 창조적 상상력을 배양했습니다. 창의력과 상상력의 보고인 성경 말씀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정신적인 자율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Honesty is the best policy라고 그러잖아요. 정직이 최상의 정책이라는 말이 있듯이 서구 기독교 사회에서의 정직은 너무나 당연한 덕목이었고 투명성의 확보는 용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구 기독교 국가들은 비교적 손쉽게 투명한 사회를 건설하고 선진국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독교인들은 사랑을 바탕으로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기독교에서 강조하는 사랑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섬김으로 발현되었습니다. 기독교 사회에서 사회봉사, 기부문화, 사회복지가 태동하고 발전이 된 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거죠. 오랜 세월 동안 바탕에 자리 잡은 사랑을 통해서 서로를 섬기는 정신이 당연시 되어왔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정신이 아니더라도 국가나 민족에게는 그들만의 전통적인 정신이 있어가지고 혼연일체가 되고 발전적인 자긍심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에는 청교도 정신이 있고요. 일본에는 무사도 정신, 인도에는 브라만과 같은 민족 정신이 시대를 이끌고 지배 엘리트 계층의 리더십이 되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시대 정신이나 국가 민족을 특징 지을 만한 리더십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지배 엘리트의 리더십으로 신라의 화랑도 있고요. 고려의 국선도도 있잖아요. 조선의 사대부가 있었습니다. 사대부를 대표하는 리더십이 바로 선비 정신인 것입니다. 조선시대의 선비 중의 선비라고 할 수 있는 참선비 정신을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하면 기독교 정신이 근저가 된 서구 자본주의 정신과 의외로 많은 유사성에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조선시대의 참선비 정신을 실천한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조선의 개국공신 삼봉 정도전이었습니다. 참선비 정신은 첫째, 농촌적 야성이 주는 신념을 바탕으로 한 도전성이다. 대부분의 선비들은 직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수적 성향을 지녔고 변화를 두려워했지만 참선비 정도전은 농촌적 야성이 주는 강한 신념을 바탕으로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참선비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정도전은 성년이 되고 난 후에 구 년의 세월을 유배지에서 견디기 힘든 어려운 시절을 보내는 과정에서 야성을 키우고 도전적 상황에 대한 응전 능력을 기르면서 강한 신념과 자아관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농경사회의 씨이오라고 할 수 있는 조선시대 선비들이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수 성향이 강했던 것에 비해서 경제적 자립을 이루기 힘들었던 평민들한테는 궁하면 통한다는 궁적통, 아시죠? 긍정적 의식이 기저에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스스로의 체험을 통해서 터득한 강한 신념은 열정으로 발현되었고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실용주의 정신으로 성화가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일반 선비에게서 볼 수 없었던 참 선비 정신의 농촌적 야성이 오히려 평민 계층에게는 유전되어 오고 있었고, 이것이 우리나라가 한강의 기적을 이룩하고 단기간에 시장경제국가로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 주체성이 성화된 창조성입니다. 참선비 정도전은 매우 박학다식한 인물이었죠. 그래서 철학, 정치학, 법학, 경제학, 천문학, 지리학, 역사학, 의학 등 여러 분야에 걸쳐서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긴 유배 생활 동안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을 통해서 창조적 상상력을 배양을 했습니다. 정도전은 이성계를 도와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면서 국호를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 이 땅에 존재했던 우리의 고대국가 고조선에서 조선의 이름을 복원했습니다. 국호를 통해 역사적 정통성을 확보하는 동시에 우리의 주체성을 만천하에 알렸고요. 실제로도 요동정벌을 추진을 하면서 우리의 자주성과 주체성을 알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우리가 과거 도전정신을 바탕으로 산업사회를 이루고 했다면 이제는 창조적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정보기술사회로 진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식문화국가는 민족의 고유성을 바탕으로 외국의 것을 융합시켜가지고 우리의 것을 새로운 세계 표준으로 만들어 나가야 하고, 주체성이 성화된 창조적 상상력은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셋째, 공사구분의 실천을 통한 투명성입니다. 전통적인 전제왕권 국가가 민주화되는 과정에서 가장 확보하기 어려운 요소 가운데 하나가 바로 투명성이에요. 가진 것이라고는 거의 없었던 피지배 계층에서 공사구분을 기대하기는 어려웠죠. 뿐만 아니라 선비들 역시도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공사구분이 뭐 한 측면도 있기도 했어요. 정도전은 이러한 점을 직시하면서 공사구분이야말로 참 선비정신의 요체라고 봤습니다. 우리나라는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룩하면서 오직 앞만 보고 달려오는 과정에서 공심이 결핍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극단적 이기주의와 개인의 이익을 위해 공공의 이익을 희생하는 이른바 한국병이 생겨나가지고 비생산적인 사회적 소모전을 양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당이나 정부 각 부처나 노사나 이익 집단 간의 극단적 이기주의가 팽배해 있고 엘리트주의, 영고주의, 공신정치, 부정부패, 이중잣대 등 사회적 병폐가 여전합니다. 이러한 한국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참선비정신의 요체인 공사구번의 정신을 통해서 투명성 확립을 하고 나아가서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건설에 매진을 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위민, 백성을 위하는 마음, 위민을 통한 이타성입니다. 참 선비만이 가지고 있는 덕목의 중심에는 위민이 있습니다. 서구에서의 위민이 국민에 의한 것, by the people이라고 한다면 동양의 위민은 국민을 위한 것, for the people입니다. 즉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애민, 중민, 보민, 목민, 안민을 모두 포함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위민이야말로 통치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고 참 선비가 일반 선비와 구분이 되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삼봉정도전은 인본정치를 주장을 하면서 백성들이 편하고 행복하게 사는 세상을 지향을 했습니다. 군주의 전횡을 막고 백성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신권정치를 추구한 것도 위민을 실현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스물네 번째로 오이시디 개발 원조위원회 가입을 함으로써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하는 나라로 발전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국제적 위상에 걸맞게 국내적으로도 이타성을 바탕으로 한 위민의 정신이 널리 퍼져나가서 진정한 의미의 사회복지국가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서구 선진사회의 통칭이자 자본주의 정신의 요체인 도전정신, 창조적 상상력, 투명성, 성김은 정도전이 실천했던 참선비 정신하고 정확하게 일치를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시장경제국가, 자유민주주의 국가, 지식문화국가, 사회복지국가로서의 기틀을 다지면서 선진화를 위해 줄다름쳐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일 년 유엔에 가입을 하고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오이시디 가입하고 이천십 년 지 이십 정상회의를 유치하면서 우리의 경제적 위상에 부합할 만한 정치 외교적 위상을 정립해 나갈 수 있는 확고한 기반을 마련을 했습니다. 산업 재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 독일, 일본, 프랑스, 영국, 그리고 한국 정도에 불과해요. 이제 우리의 지도자나 국민들이 참 선비 정신을 바탕으로 한 진정한 시대 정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추어 나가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회적 풍토가 성숙해질 때 세계 선진국 반열에 당당하게 올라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십일 세기를 사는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의 역할이자 참 사회를 일궈갈 모범적인 풍토 조성이 되는 거죠. 소위 말해서 시대 정신의 구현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앞장서서 나서야 되지 않을까요? 이것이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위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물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유우파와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